자, 내년 서울시장 선거를 의식해서일까요? 지금 서울시장 후보군들이 오세훈 시장 때리기 본격화된 것 아니냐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김민석 총리 또 오세훈 시장이 맞붙은 상황입니다. 두 사람의 목소리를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지금 서울시에서 얘기하는 대로 종묘 바로 코앞에 고층 건물이 들어선다면은 이게 종묘에서 보는 그 눈을 가리고 숨을 막히게 하고 귀를 누르게 하는 그런 결과가 되는 게 아닐까.
서울시정을 무도하게 공격하면서 이른바 오세훈 죽이기에 본격적으로 돌입했습니다. 여당은 물론이고 국무총리와 장관까지 나서서 서울시를 일방적으로 매도하고 전형적인 지방자치 업무에 관여하는가 하면.
자, 김민석 총리가 얼마 전에 종묘를 찾아서 이 세운상가 이 문제 재개발 지적을 했었죠. 오늘 오후에는요, 전현희 민주당 수석 최고위원이 종묘를 찾아서 현장 실태 점검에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전현희 최고위원도 서울시장 후보군 중 한 사람으로 꼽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야, 이게 서울시장 선거의 전초전이 지금 시작된 거 아니냐 이런 지적들 하면 뭐라고 답을 하시겠습니까?
뭐 시장 예비 후보들은 가장 큰 현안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예.
현장을 찾아가서 문제점을 지적하고 이렇게 관심을 받고 뭐 그런 필요성이 분명히 있고요.
네네.
김민석 총리라든가 문체부 장관 같은 경우는 당연히 가야죠. 이게 서울시의 세운상가 이 세운지구 개발 사업은 서울시의 지자체 업무인 건 맞습니다만 종묘라는 문화유산에 대한 관리는 정부의 책임이고요.
그렇죠.
향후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우리 후세들을 위해서 지키고 보존해야 될 이 정부 책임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네네.
그래서 이 윤석열 정부의 문체부도 서울시와 이 소송을 지금까지 진행해 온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건 현 정부와 오세훈 시장 간의 어떤 정치적 대립 이렇게 해석될 게 아니라 이 문화유산을 어떻게 지키는 것이 경제적인 것까지 포함해서 지금 장기적으로 서울의 어떤 가치를 보존하는 것이냐에 대한 정부의 분명한 입장이 있는 거고 거기에 서울시를 새롭게 해보자고자 내년 선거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그런 입장에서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세훈 시장 입장에서는 하는 일 자체가 종묘를 지키지 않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일단 넓게 보면 세운지구의 주민들은 개발을 지금 촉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국민의 배현진 의원이요, 민주당이 이제 교묘하게 침소봉대하고 있다 이러면서 지금 문제가 있다라는 민주당의 이야기들을 꼬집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문화재 논란을 부각해서 오세훈 시장 때리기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저게 효과가 있는 겁니까? 아니면 지금 저 종묘가 진짜 문제가 있는 상황입니까? 저 건물이 올라가면.
효과는 있죠. 오세훈 시장 이름을 계속 불러주고 있기 때문에 오세훈 시장이 부각되는 효과가 있는 것이고, 저 종묘 관련된 세운상가 4구역 그 재개발 논란, 정비 논란은 이게 수십 년 된 거예요.
야, 네. 오래됐죠. 예.
이미 이제 그거는 이제 대법원 판결로 정리가 된 부분이고, 그다음에 그 김민석 총리가 얘기하듯이 그 눈앞을 그러니까 정전에서 종묘 정전에서 볼 때 시야를 안 가려요. 저 세운 4구역에 해당 청사진대로 건축이 된다 하더라도 그거 다 감안해가지고 건축을 한 거고, 뭐 기가 눌린다라고 하는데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면서까지 오세훈 시장을 때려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는 함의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단 명태균 리스크가 오세훈 시장의 발목을 잡을 걸 알았는데 그걸 떠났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본인들 그렇게 판단한 거예요. 아, 명태균 리스크는 이미 벗어졌구나라고 민주당에서 스스로 판단했기 때문에 다른 이슈를 지금 때리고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또 한강의 그 수상버스인가요?
판단을 했다, 민주당에서. 예. 예.
뭐 이거 또 논란 화시키고 있잖아요.
네네네. 예.
이 정도 되면은 저는 거의 오세훈 시장을 스토킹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표현할 정도로 알레르기성 반응을 보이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오히려 오세훈 시장의 지지도는 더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민주당에서 무시 전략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그 경쟁 상황을 반영한 것이다라는 표현을 해주신 것 같은데 일단요, 요 그래픽 보고 답변 기회 드릴게요. 지난 10일부터 11일 이틀간 진행된 여론조사 공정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시장 선호도 조사에서 오세훈 시장 24.3, 김민석 총리 11.8, 나경원 11.6 이렇게 쭉 나오고 있어요. 글쎄요, 정부와 민주당의 공세 속에서도 오세훈 시장에 대한 지지가 견고하다는 것이 우리 윤기찬 변호사도 뭐 주장하시는 건데 어떻게 답하시겠어요?
그냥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국민의힘 후보가 없는 것이고 민주당은 다양한 후보가 있기 때문에 분산되는 것이다. 그리고 김민석 총리 같은 경우는 총리의 역할을 하는 것이잖아요.
네.
저런 식의 논리면 김민석 총리 같은 경우는 에이펙인데 경주에 한두 번만 가도 사실 되거든요.
네.
10번 이상 가셨습니다. 회의 주재하고. 그러면 경북도지사 준비하는 건가요? 그건 아닌 거잖아요.
아,
그러니 이 부분은 지금 오세훈 시장은 때릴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유네스코에서도 그럼 선거법 위반인가요? 유네스코에서도 지난 올해 3월이죠. 3월 달에 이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환경영향 평가를 받으라고 하니 서울시에서 4월 달에 공문을 받으니 영어로 돼 있으니까 영문 해석이 안 된다. 국문으로 다시 번역해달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유산청에서 5월에 번역을 해줘서 했더니 9월 달 동안 묵묵부답. 그리고 나서 저것을 고층을 2배로 높여놨기 때문에 유네스코 자체 세계적인 문화유산에 관리하는 주체에서도 문제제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오세훈 시장이 좀 때릴 만하다. 이런 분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근데
예, 예.
네.
이제 물론 그건 뭐 논쟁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관점에 따라 그럴 수 있는데, 한강버스 문제는 지금 안전 문제가 불거진 지 두세 달이 지났는데 그 다시 개선해가지고 다시 뛰었단 말이에요.
아.
근데 지금에 와서 김민석 총리가 안전 문제를 나와서 얘기하고 있으면 그래서 저희가 오해할 만하죠.
아.